장마가 끝나고 무더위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는데요. 여러분들은 뜨거운 여름을 어떻게 나고 계신가요? 저는 더울 때면 아이스크림을 하나씩 먹곤 하는데요. 여러분들의 최애 아이스크림 어떤 건가요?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배스킨라빈스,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동네 아이스크림 할인점. 저는 한 아이스크림 브랜드를 참 좋아하는데요. 이 아이스크림, 마음씨 나쁜 사람들에게는 팔아달라고 사정을 해도 판매를 안 하곤 합니다. 산타 할아버지도 아니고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그건 잠시 뒤에 알아보도록 하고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브랜드는 밴앤제리스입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관계가 좋지 않다는 거 모두 알고 계시죠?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을 점령했었잖아요. 이런 관계에 무력이 아닌 아이스크림으로 평화를 찾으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믿으시겠나요? 밴앤제리스는 단순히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만드는 회사가 아닙니다. 재작년 밴앤제리스는 이스라엘의 팔레스타인 점령지에서 제품을 판매하지 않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결정은 이스라엘 총리까지 나서서 유니레버에 압력을 넣을 정도로 큰 파장을 일으켰는데요. 하지만 유니레버는 20년 전 벤앤제리스를 인수할 때 벤앤제리스의 경영 철학을 존중하겠다고 합의했다며 이 결정을 철회하지 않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그럼 도대체 벤앤제리스의 경영 철학이 뭐였길래 이런 파격적인 행보를 보였을까요? 벤앤제리스의 이러한 행보는 창립자 벤 코엔과 체리 그린필드의 경영 철학에서 비롯된 겁니다. 이들의 경영 철학은 보살피는 자본주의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윤리적인 경영을 실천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는 단순한 수익 창출을 넘어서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하는 이념인데요. 또한 창립 이후로 벤앤제리스는 줄곧 말로만 하는 게 아닌 브랜드 행동주의 신념에 기반한 사회 참여를 중시해왔습니다. 예를 들어 벤앤제리스는 성장 호르몬제를 투여받은 젖소의 우유를 사용하지 않으며 이러한 금지를 법제화하라는 사회적 요구에 앞장서기도 합니다. 이들은 단순히 따르는 것이 아닌 목소리를 내고 행동으로 보여주며 이렇게 진정성이 느껴지게 되는 거죠. 이러한 일관성 있는 태도는 벤앤제리스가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런 벤앤제리스의 철학은 그들의 로고에서도 잘 드러나는데요. 벤앤제리스의 로고에는 젖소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게 단순한 디자인적인 요소가 아니라 브랜드의 철학과 가치를 상징한다고 해요. 이 젖소는 신선한 재료 사용과 지역 농장과의 연계를 상징하며 벤앤제리스의 윤리적 경영 철학을 시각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1983년 그래픽 디자이너 우디 잭슨이 디자인한 이 로고는 친근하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데요. 우디 잭슨은 미국 버몬트 지역에서 활동하는 아티스트로 그의 작품은 주로 농장 동물과 풍경을 그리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벤앤제리스는 우디 잭슨의 작품을 보고 그의 스타일이 브랜드 이미지와 잘 맞는다고 생각해서 로고 디자인을 의뢰한 것이에요. 행동으로 보여주는 벤앤제리스는 맛으로도 자신의 메시지를 전달하는데요. 사회적 이슈를 반영한 아이스크림 맛을 출시하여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Justice Red Mixed입니다. 이 아이스크림 맛은 사회 정의와 인종평등을 촉진하기 위해 만들어졌죠. 벤앤제리스는 맛으로 독특하고 창의적인 마케팅 캠페인도 만듭니다. 유명한 사례 중 하나가 Save Our Soledad 캠페인입니다. 이 캠페인은 기후 변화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해 기획됐다고 해요.
캠페인의 핵심은 기후변화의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 특별히 제작된 아이스크림 맛입니다. 이 아이스크림은 라즈베리, 마시멜로, 캐러멜, 초콜릿 피시 등의 다양한 재료가 혼합된 맛으로 지구온난화로 인해 녹아내리는 북극의 이미지를 상징합니다. 캠페인 동안 밴앤제리스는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벌였죠. 이들은 고객들에게 에너지 절약, 재활용, 지속 가능한 생활 방식에 대해 교육하며 기후변화 방지를 위한 정치적 행동을 촉구했습니다. 그런데 이 브랜드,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만들었길래 이런 행보를 보여왔을까요? 벤앤제리스라고 하니 톰과 제리 이런 거랑 연관 있는 건 아닐까요? 벤앤제리스의 이야기는 창립자 벤 코엔과 체리 그린필드로부터 시작됩니다. 이 두 사람은 1951년 뉴욕 브루클린에서 태어나 중학교 시절부터 친구로 지냈다고 해요. 둘 다 학창시절에 체육시간에 어려움을 겪었었고 이를 계기로 깊은 우정을 쌓게 됐습니다. 1977년 벤과 제리는 둘 다 먹는 걸 좋아해서 음식 관련 사업을 시작하기로 결정합니다. 초기엔 베이글 가게를 열고자 했으나 이 베이글 기계가 너무 비싸서 결국 아이스크림 가게를 열기로 했는데요. 이들은 펜실베니아 주립대학에서 5달러짜리 우편 아이스크림 제조 과정을 수강하고 아이스크림 제조의 기본을 익혔습니다. 어떻게 하면 최고의 아이스크림을 만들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마음에 품고 버몬트주 벌링턴으로 향했죠. 1978년 벤과 제리는 버몬트주 벌링턴에 있는 한 주유소를 개조해서 첫 아이스크림 가게를 열었습니다. 주유소를 개조했다는 걸 보면 KFC랑도 비슷한 것 같네요. 그들은 4,000달러를 빌려 총 12,000달러의 자본으로 사업을 시작했죠. 그 첫 여름 그들의 아이스크림은 대성공을 거두었고 그 이후로 벤앤제리스는 빠르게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순조로웠던 건 아니죠. 벌링턴의 차가운 겨울은 아이스크림 판매에 큰 도전이었습니다. 하지만 벤과 제리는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모색했는데요. 이들은 아이스크림 케이크와 같은 이 계절별 특산품을 개발해서 겨울철에도 고객들의 발길을 끌었습니다. 1994년 벤앤제리스는 영국 시장에 진출하며 글로벌 브랜드로서의 첫 발을 내디뎠죠. 승승장구하던 중 2000년 유니레버는 벤앤제리스를 인수하게 됩니다. 이 인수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줬으며 벤앤제리스의 독특한 경영 철학이 어떻게 유지될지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켰어요. 벤과 제리는 인수 협상 과정에서 인수 금액보다 더 중요한 게 있었다고 해요. 그들은 유니레버와의 협상 테이블에서 이 자신들의 경영 철학과 사회적 미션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조건을 걸었습니다. 벤과 제리는 돈보다 중요한 건 우리가 지켜온 가치라면서 회사의 정체성과 철학이 유지될 수 있도록 강력히 주장했죠. 유니레버는 3억 2,600만 달러의 벤앤제리스를 인수하며 독립적인 이사회 구성을 포함한 여러 조건을 수용했습니다. 이는 벤앤제리스의 사회적 미션과 브랜드 자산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었죠.
유니레버는 벤앤제리스의 경영 철학을 존중하며 브랜드의 독립성을 유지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이로 인해 벤 코엔과 제리 그린필드는 인수 후에도 회사의 방향성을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었다고 해요. 자, 이렇게 창의적이고 윤리적인 아이스크림 브랜드 벤앤제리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이번 여름 선택은 벤앤제리스인가요? 아니면 저렴한 아이스크림 할인점인가요? 앞으로도 이런 멋진 브랜드가 자신들의 철학을 지켜나가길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벤앤제리스의 새로운 맛도 항상 기대하고 있으니 재밌는 맛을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네요. 다음에도 더 알찬 브랜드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벤앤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